또 찬양도 춤추며 찬양하리 찬양을 해서 저도 150편을 미리 준비했는데 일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은혜가 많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역사를 일으켰는데 그 가운데서 저는 소경 바디매오에 대한 설교도 가끔 하게 되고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뜬 것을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소경 바디매오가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보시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할 때 사람들이 잠잠하라고 했지만 계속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더 큰 소리로 외쳤더니 지나가시던 주님께서 머무시고 그의 믿음을 보시고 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은 성경에 대표되는 인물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장 존경하는 인물 가운데 한 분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을 우리가 다윗의 삶과 그의 사역에 대해서 자세히 보면은 참 우리가 은혜 받을 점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았는지 제가 일일이 여기서 말씀을 다 드리지 않더라도 여러분께서 알겠습니다만은 다윗은 5가지의 뛰어난 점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는 유명한 시인이었고 또 유명한 정치가였고 또 유명한 장군이었고 또 유명한 선지자였고 또 하여간 5가지가 아주 뛰어나고 유명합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다윗의 그 훌륭한 점을 많이 본받고 있습니다만은 다윗은 하나님의 한 가지 제가 또 추가를 해서 다윗은 춤꾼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마 처음 듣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그가 얼마나 기뻤는지 춤을 췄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춤을 추니까 옛날에는 지금처럼 팬티도 없었어요. 그냥 대충 바지를 입고 이렇게 생활할 때인데 얼마나 열심히 춤을 추었는지 바지가 내려가는 것도 몰랐다네. 그 바지가 내려가는 것만 몰랐으면 괜찮은데 팬티를 안 입어서 보일 것이 다 보였다는 거야. 그래서 미갈이 그거를 흉을 보고 비아냥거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을 칭찬하시고 미갈에게 저주하셔서 태문이 닫혀서 자식을 못 낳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여러 가지 뛰어난 점이 있지만 춤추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춤추는 것을 통해서 큰 하나님의 영광을 돌렸어요.
찬양도 잘했고 음악도 잘했지만 춤추는 거 굉장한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날 대한민국을 아주 세계 만방 가운데 뛰어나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K-팝 방탄소년단이 얼마나 세계 국위를 선양합니까? 예. 춤을 잘 추죠. 그런데 우리 오늘 이해로 찬양단이 앞에 싹 옷을 예쁘게 입고 오셨는데 이 찬양단 통해서도 율동 찬양을 통해서도 내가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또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술을 거나게 한잔 하면은 또 막 춤을 막 추어댑니다. 좋다는 거지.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령의 춤이라는 것이 있어요. 성령 춤. 그래서 저는 원래 충청도 사람에서 춤을 잘 못 추고 내성적인데 성령을 받으니까 춤을 추기 시작해서 춤 목사가 되었어요. <laughs> 그래서 좌우지간 춤을 많이 추는데 오늘 제가 조금 맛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어떤 교회 갔어. 연합회 부흥회 갔더니 춤을 막 춰 제꼈어. 그랬더니 제가 갈 때는 몸이 아주 상태가 안 좋았어요. 허리도 아프고 왜 내가 이런 곳에 가야 하느냐 그랬는데 우리 안목사 집사람인데 막 가자는 거야. 갔더니 나보고 춤 잘 춘다고 춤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라 모르겠다니 이판사판 공사판, 여자들은 이판사판 빨래판이라고 그래요. 막 쳐제꼈지 뭐. 그랬더니 아이고 그 아픈 것이 싹 달아나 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고쳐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도도 많이 하고 찬양도 많이 하고 설교도 잘해야 되고 은사 사역도 나타나야 되지만 그 중에서 춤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춤을. 제가 오늘 교회 가서 춤을 열심히 췄어요. 그래서 좀 이상하게 보고서 자제를 시키는 거야. 그러거나 말거나 춤을 춰줬어. 그래서 요즘은 나보고 그 춤추는 것을 영상으로 찍어주면서 아, 목사님 다음에 집회할 때 꼭 오셔서 좀 춤 좀 춰주세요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다 좋지만은 그 가운데서 꼭 근데 춤은 어떤 사람이 그래. 난 춤 탤런트가 없어 그러더라고. 근데 그게 아니에요. 다윗이 배워서 췄습니까? 성령 받으면 그냥 쳐주는 거예요. 성령 충만 받으면. 할렐루야. 이엘의 찬양도 기가 막힌 예술이지만 성령 충만 받아 춤추는 것도 예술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춤이라고 하는 것은 어깨춤이라고 했어. 어깨춤. 어깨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깨만 탄렸으면 다 춤을 출 수 있는 거야. 어떤 사람 탤런트가 없다 그러는데 가서 흔들리면 춤이지 춤이 따로 있나? 그래서 제가 춤출 때 어떤 사람은 다 고정해서 딱 점잔을 부리고 있는데 그럴 거 없어요. 우리 남성은 춤 잘 추고 하나님 앞에 영광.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나갔던 탕주가 돌아오니까 그냥 다윗에게 제일 좋은 옷 입혀주고 손에 가락지를 껴주고 발에 신을 신겨주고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춤을 춰다고 그랬어요. 기뻐하며 즐거워하더라. 할렐루야. 천국의 모형입니다. 그러니까 저 여러분은 목회할 때 이제 꼭 춤을 잘 춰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교회도 부흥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